넥슨게임즈의 본격적인 이익 상승은 2025년부터 나타날 전망입니다. 오늘의 리포트는 넥슨게임즈 여름으로 다가온 퍼스트디센던트 출시입니다. 넥슨게임즈의 모바일 RPG 게임인 블루아카이브의 라이프 사이클이 장기화되고 있습니다. 꾸준한 업데이트와 함께 매주년 이벤트와 여름 수영복 프로모션 등을 정기적으로 진행한 덕분에 블루아카이브의 매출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넥슨게임즈의 올해 최대 기대작인 퍼스트 디센던트도 올해 여름 출시 예정입니다. 지난 테스트에서 200만 명의 이용자가 참여하며 높은 관심을 받은 만큼 출시되면 초기 흥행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 퍼스트 디센던트에서 300억 원 가량의 총매출이 발생할 것으로 추정하며 이에 힘입은 하반기 매출 반등을 예상합니다. 다만 신작 개발을 위한 개발비 상승으로 영업이익 기반이 낮아졌고 퍼스트 디센던트 흥행에 불확실성이 존재하는 점을 감안해 기존 홀드 투자 의견을 유지합니다. 넥슨의 핵심 IP인 던전앤파이터와 듀랑고를 활용한 신규 대작 DW와 DX가 25년 출시 예정인데요. 본격적인 이익 상승은 이때부터 가능할 전망입니다. 오늘의 리서치 하이라이트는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